대가 박수교. 재미가 있잖아. 혹시 좋아하는 노래 뭐 한 곡 해드릴까? 금잔디요? 예, 해드릴게요. 음, 뭐 집안에 안 좋은 일 있어요. 승질내고 그래야. 예, 금잔디 노래 어, 오라버니 말고 사랑껌. 여자의 삶을 노래한 거예요. 왜 이리 힘들어 산다는 게 여자라는 이유로 어떤 새끼는 차고 어떤 새끼는 버리고 어떤 새끼는 씻고 이게 <laughs> 여자가 힘들어 힘들어. 예. 혹시 그 실례지만 두 분이 거래처예요? 밤에 거래하는 사이? 아, 형 너는 이런데 올 때는 거래처 데리고 나오면 안 돼. 예? 이런데 올 때는 불륜, 불륜이 좋아요. 거래처는 일 년에 아니 다 사는 동안 딱 세 군데만 데리고 다니면 돼. 어딘지 알아요? 어? 그렇지. 친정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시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그리고 이 집안에 대소사 딱 세 군데만 데리고 다니면 돼. 거래처 집구석에 박아놓고 딱 이렇게 거래 불륜하고 같이 다녀야 돼. 그래 재밌어. 이래 <laughs> 웃자. 어디서 오셨어요? 아, 부산. 여기서 부산이 참 많이 오시네. 부산, 그리고 김해, 밀양 여기서 많이 오시더라고. 예. 그 내가 좀 이따 부산에 대한 또 노래도 있어요. 용두산 내리지 말고 해운대 연가도 내가 한 곡 불러드릴게. 부산 사나이는 남자는 최고더라고. 내가 딱 봐서 여자들은 싸가지 없어. 남자들이 최고예요, 최고. 아, 나 부산 가가지고요. 저 사상터미널 있죠. 거기 그, 그 공원에서 행사를 했는데, 아유, 여자 셋이 싸우는데 난 뭔 소린지 못 알아먹겠어. 진짜. 난 경상도는 잘 안 오는데 충청도 새끼라. 근데 말이 뭔 말인지 못 알아먹겠어. 근데 요거 하나는 편해. 됐나? 됐다. 이거는 편해. 짧으니까. <laughs> 자, 갑시다. 차렷! 내가 박수교 경례. 네, 형하고 언니하고 형하고 언니는 갈 때 그냥 가면 안 돼. 진짜 그냥 가면 집구석에 우환 생겨요. 그리고 어디 가서 바람 필 때마다 걸려. 엿장사 구경하고 시 엿장사 구경하고 그냥 가잖아요. 되는 일이 없네. 차라리 나한테 오천 원 베풀어. 그럼 내가 그냥 나한테 베풀어 달라는 게 엿 두 개 드리니까. 우리도 집구석 살만해. 공짜 안 바래. 예? 아, 씨디. 야, 그래도 형님은 진짜 사회생활 잘했네. 난 엿 먹는 것들, 엿 먹는 것들 보면 이해가 안 가. 먹으면 똥 되는 거 그걸 뭐하러 먹어. 이 씨디를 사지. 남는 게 이게 단대네. 어디 여행 다닐 때, 관광 다닐 때, 집구석에서 사랑할 때 음악 듣고 해봐. 얼마나 좋은가. 만 원이요. 어, 다른 데 가면 만 이천 원 받아요. 정통 트로트. 그, 좀 이따 이 가수분 나와요. 뭐 씨디 음반 주인공. 기다려. 예. 아버지도 하나 드려? 그 뭘 왜 자꾸 쳐?
집구석 가서 뭐 하려래 아버지 고장 나가지고 여기서 좀 앉아있다 가. 그 형님은 혹시 뭐 살 거 필요 없어요? 아, 좀 이따 가면 나만 엿대니까 이 사고 마음 편하게 구경을 해. 엿 살래, 씨디 살래, 칫솔 살래, 뭐 살래 형? 엿? 예. 저 형님은 뭐 집구석에 안 좋은 일에도 이렇게 쑥스러워해. 이거 먹으면 똥 되는데 엿 사는 거보다 씨디 사는 게 더 안 디? 씨디는 두고두고 들을 수가 있잖아요. 예. 생각나면 음악 듣고. 고마워 형. 예. 형 나이 때는 엿을 많이 먹어야 돼요. 예. 한 사람이 다 부른 거예요. 우리 방그리 품바가. 거기 써 있잖아요. 어. 원래 그 우리 방그리 품바가 가수였는데 무명가수 생활하다가 예. 노래 한 곡 잘못 불러가지고 한 쪽박 타다가 지금은 대박 나서 그거. 예. 저기 저기 그 남자는 말합니다. 고생한 아내에게, 사랑스러운 연인에게 여행 가서 낳게 하리라. 모든 걸 씻겨주리라. 남자는 이 노래 배우면 좋아요. 진짜 가사가 너무 좋아. 예. 차렷 내가 박수겨 경례. 거기는 뭐 필요한 거 있어 아버지? 엿 두 개만 사주면 안 될까? 엿 두 개. 어? 듣고 가면 나만 엿대잖아. 차라리 편한 마음으로 구경을 해. 엿 두 개만 줘. 왜 그래요? 노래 듣고 가면은 나만 손해야. 나는 했으니까. 근데 팔고 나면은 덜 서운해. 덜 서운해. 아버지 오천 원 써. 차라리 나한테. 예, 남자는 말합니다. 아버지가 그럼 씨디를 사던지. <laughs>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형님은 뭐 드릴까? 에? 옷고시가 뭐요? 아니요, 다 팔아요. 파는 거. 어. 아, 그거, 그거 다 떨어졌어, 형. 어, 다, 다 나갔어. 쉬쉬, 잠깐만. 잠깐만. 그 옷고시가 뭐요? 옷고시가 뭐예요? 아, 강정. 그거 팔던 거 다 떨어, 다 나갔어, 형. 죄송해요. 어, 그 괜히 그거 옷고시 팔아. 근데 경상도 사투리는 뭔지 모르겠어, 나는. 옷고시. 예, 그게 강정이를 뜻하는 거예요? 아, 아, 오늘 배웠네. <laughs> 옷고시. 근데 그거 팔던 게 어디 갔어요? 그거 다 나가, 다 나갔어? 예, 아버지는 다른 거 사, 사지, 그, 어? 연 두 개 드려. 그렇지. 옷고시 없어 여신에도 때워요. 예, 자, 남자는 말합니다. 자, 한 곡 주세요. 어, 고맙습니다. 밤도 드시고. 오천 원이요. 예, 역값은 생전 변하지가 않아요.
이리 가도 오천 원, 저리 가도 오천 원. 예? 양이 줄어서. <laughs> 아니 그거는요, 이 단장님마다 틀려요. 딴 데 가면 한 열다섯 개 넣거든. 우리 단장은 얼마나 짠지 여덟 개만 넣어, 여덟 개만. 아까 그 열 개 넣었다가 욕 태백을 얻어먹었어요. 우리 단장님은 여기 있자 이게. 참 도둑놈의 새끼처럼 생겨가지고. 아, 들려요? <laughs> 자, 남자는 앉아요. 어, 편하게 앉으셔. 자, 경례. 아이씨고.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합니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 바보같이 착한 여자야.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너만 아는 남자야. 언니만 안 되잖아. 이럴 때 박수 쳐. 아시고 에, 우, 시, 시, 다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 바보같이 착한 사람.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너만 아는 사람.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 바보같이 착한 사람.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너만 아는 사람. 오로지 너만 아는 사람. 노래 가사 좋지요. 그리고 예, 다는 아니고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은 항상 가시는 길 꽃길 되고 항상 복 받으시고 되는 일 하는 일 잘 되라고. 예, 여기 앉아 계신 분만 왔다 갔다 저것들은 바람 필 때마다 걸려서 집구석에 안 좋은 일 있든지 말든지 내가 신경 쓸 건 아니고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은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사 편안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라고. 그리고 꼭 진흙탕 걷지 말고 꽃길만 걸으라고 윤수연의 꽃길 한 곡 해드릴게요. 괜찮지요? 요즘에 이 노래 많이 부르더라고. 주부 노래교실에서. 예. 자, 꽃길. 자, 차렷 경례. 박수. 다시 끄레게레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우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가게 알 거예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건강하세요. 아이고. 다시 또래게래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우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하네요. 몰라서 걸어가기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꽃길은 또 무슨 꽃길 몰라서 걸어가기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꽃길은 또 무슨 꽃길. 아유 참, 이게 딴 데 가면은 참 열심히 북장구도 치고 각설이 타령도 하고 그러는데 여기서 그거 하잖아요. 시간이 길어가 다 가. 나만 졌대요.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노래만 하는 거예요. 근데 노래는 들을만 하죠. 그지요? 그리고 이제 그 음반 사신 분, 이제 내가 마지막 곡으로 노사연의 바램이라는 노래 한 곡 해드릴게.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 잠시 쉬어가는 겁니다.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이렇게 아버님처럼 쉬었다 가는 게 그게 현명한 거야, 아버지. 맞지요? 집에 있으면 엄마 둘이서 뭐 할 거예요? 아직 시간도 이른데. 예, 그래, 노사연의 바램. 그리고 이제 바로 음반 속의 주인공 우리 또 방그리 품바님이 또 준비해가지고 그 거기 있는 노래 다 시켜도 돼. 혼자서 다 사십 곡을 만든 거니까 예, 모르는 노래가 없어요. 예? 자, 노사연의 바램. 그 디스코 빼요, 뭐. 예. 디스코도 빼고 이제 불러봐야지. 차렷 음반 속의 주인공 나와요. 언니 너희들은 지금 왔어?